야, 똑바로 안 해? 스토리 좀 뭐해? 히어로 영화가 뭐야? 액션 아니냐, 액션? 어? 아니, 스파이더맨이 일반인한테 쳐맞고 있으면 이게 가오가 살겠냐고, 어? 니네 작은 형 봐라, 어? 스토리 날림이라고 욕을 먹어도 액션 하나는 끝내줬어요. 니네 큰 형은 또 어떠냐? 말년에 조금 정신줄을 놔서 그렇지. 스토리면 스토리, 액션이면 액션, 빠지는 게 없어요. 이건 뭐 기지개 켜니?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건 재롱으로도 안 쳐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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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상 펴고, 어? 존말할 때 똑바로 하자.
2 years later.
<laughs> 스토리는 똥이야. 똥이라고. <laughs> 액션 발사. 아니 그게 그 스토리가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그게 그 참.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여러분께 최대한 곡해 없이 의견이 전달될까요? 홈커밍 vs 파프롬홈. 전 홈커밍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저에게 홈커밍은 영화만으로 8점은 줄만한 작품이었다면 파프롬홈은 쿠키가 없었다면 6점짜리였다고 생각해요. 슈퍼히어로 영화란 장르성은 파프롬홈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원체 각본과 영화를 끌어가는 원동력 중심으로 보다 보니 홈커밍의 조금 부족한 액션보단 파프롬홈의 많이 부족한 스토리가 더 아쉽게 와닿았거든요. 어떤 점에서 좋았고 어떤 점에서 아쉬웠는지 하나하나 돌아보겠습니다. 스파이더맨의 실사 허들은 유독 높은 편입니다. 거미줄 액션이라는 게 tricky한 연출을 요하는 면도 있지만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두 형님들 때문이겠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은 여러 요소에서 혹평을 받았지만 액션만큼은 호평을 받았고 전설적인 다크나이트조차도 액션은 미묘했으나 샘 레이미의 스파이더맨2는 슈퍼히어로 영화의 교본으로 불릴 정도로 고른 균형감을 갖췄으니 말이죠. 뭐 굳이 흠을 찾자면 영화사의 길이 남을 필수 요소가 된 비명 정도? 이렇듯 스파이더맨이란 이름값은 유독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11호에선 출연 분량도 워낙 짧았고 합을 맞춰줄 좋은 대상들도 있었지만 홈커밍에선 일반인 빌런, 어린 히어로라는 조합 덕에 크게 눈에 띄는 액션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파프롬홈은 이런 부분을 의식했는지 유독 액션 연출이 화려했죠. 비록 조작이지만 미스테리오는 인성 스트레인지와 비견할 만큼 화려한 액션을 선보였고 비록 환각이지만 피터를 농락하는 시각 효과들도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홈커밍의 배경이 도심지가 아니라 개활지가 많다 보니 웹스윙 액션이 적었던 것을 의식했는지 드론떼를 상대로 연출하는 웹스윙 액션도 뛰어났고 무엇보다 おいおい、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なに? 이 장면은 소년미를 뿜뿜하던 톰 홀랜드가 수컷으로 보일 정도로 압도적인 남성미를 자랑했죠. 1편도 하이틴의 느낌이 있었지만 2편은 그런 뉘앙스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영화 첫 시작부터 나온 조악한 추모 UCC부터 빵 터졌는데 어설픈 연애 조언이나 거창한 고백 계획 등 귀여운 모습들이 대거 등장했고 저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마블 영화가 솔로 무비별 특색이 뚜렷한 거야 당연한 이야기지만 토르 1, 2나 앤트맨 2처럼 특색이 영화의 완성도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과하긴 했지만 개그씬도 풍성했고 하이틴 로맨스의 풋풋함도 좋았습니다. 그런 풋풋했던 느낌에 비해 키스가 좀 많이 과하게 진하긴 했지만 미국은 신발 신고 침대 위에도 올라가고 성교 욕을 한 사이여도 사랑한단 말엔 정색하는 나라니까요. 이런 부분은 문화 차이로 봐야겠죠. 아, TMI 하나 방출하자면 미국 산다고 다 신발 신고 침대 위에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요샌 절반도 안 될 거예요. 뭐야? 11화에서도 안 나온 스파이더맨 커밍아웃이 11화 또 가는 거야? JK 시몬스 팬서비스 오지네! 에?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닉 퓨리가? 언제부터? 아, 정확히 어느 시점부터 이게 뭐야 이거? 되돌릴 수도 없는 대형 떡밥이 연달아 두 개나 터졌는데 확실히 아이언맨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MCU가 칼을 갈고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상상도 못한 쿠키였습니다. 사실 곰곰이 들여다보면 뭐 대단히 신선하진 않습니다. 지모, 벌처 모두 일반인 빌런이었고 MCU의 공식 빌런 제조기 스타크 인더스트리와 연관이 있었는데 미스테리오의 설정도 이런 연장선이거든요. 다만 미스테리오 특유의 관종 설정이 잘 영화화되었다는 점이 재밌습니다. 원래 동네 반상회급인 시니스터 6에서도 독보적으로 허접한 설정이 미스테리오입니다. 관심을 받고 싶은데 CG 스태프인 현실을 비관해서 쉽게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빌런이 된다는 그런 캐릭터죠. MCU에서는 바프의 원천 기술자라는 기믹과 합쳐서 홀로그램을 이용하여 환상이 납득 가능한 기술이 되었고 단순 빌런이 아니라 히어로에 대한 뒤틀린 동경이 되어 이야기의 맛도 훨씬 맛깔나졌습니다. 특히나 마지막의 쿠키 영상은 제이크 질렌할의 인생작으로 꼽히는 다큐멘터리 기레기의 눈물을 떠올리게 하는 배우 기믹도 갖췄고 환상을 보여주어 사람들을 속이는 캐릭터 기믹과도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집니다. 이렇게 환상을 잘 다루니 마블의 고질적인 예고편 떡밥도 미스테리오의 설정 중 일부로 보일 정도죠. 자, 좋았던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턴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들을 톱파보죠.
스파이더맨 판권이 소니와 복잡한 관계로 얽힌 것도 알고 이제 10년이나 된 MCU의 역사상 완벽히 독립적인 작품을 기대하기 어려운 것도 알고 있습니다. 다 알아요. 그럼에도 유독 거슬리는 이유는 아이언맨의 유지를 잇겠다며 스파이디의 캐릭터성이 침범되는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소니가 판권을 놓아주지 않는 이유도, 그럼에도 마블이 아쉬운 소리까지 해가며 스파이디에 집착하는 이유는 말 그대로 마블 코믹스를 멱살 캐리하던 독보적인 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믹스만 흥했나요? 영화에서도 입지전적인 작품이에요. 그런데 그 캐릭터의 아이덴티티가 아이언맨화된다. 캐릭터성에 있어 교집합적인 요소는 있어요. 둘 다 화려한 언변이 특징이고 이과 지능이 뛰어나죠. 다만 피터가 재담꾼이라면 토니는 독설가거든요. 큰 줄기가 비슷할 뿐이지 디테일은 달라요. 토니는 돈에서 나오는 스웩이 매력이지만 피터는 가난함에서 오는 찌질함이 특징이기도 하고요. 홈커밍에서도 연관성은 짙었지만 여기선 괜찮았다고 보는 게 토니는 스킵된 엉클벤 역할을 대신할 뿐입니다. 이야기에 연관되는 면은 깊지만 그동안 아이언맨이 쌓아온 캐릭터를 이용해 피터에게 가르침을 줄 뿐 아이언맨으로 키우려던 것은 아니거든요.
I just wanted to be like you.
And I wanted you to be better.
그런 선을 명확히 하는 게 이런 대사였고
I mean, I'd rather just stay on the ground for a little while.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You know, somebody's got to look out for the little guy, right?
이런 장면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소니와의 판권 문제로 감안하면 굳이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파프롬홈의 경우 전형적인 왕위 계승에 들어갑니다. 토니 스타크를 연상하게 만드는 특유의 선글라스인 이디스나 아예 노리고 넣은 AC/DC 음악과 홀로그램 슈트 개조. 아니 근데 AC/DC는 호주 밴드고 레드 제플린은 영국 밴드라고요. 둘 다 40년은 된 세계국급 밴드에다가 음악적 성향도 완전 달라요. 천국으로 가는 계단을 올라가면 레드 제플린, 응? 지옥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타는 게 AC/DC. 아무리 하이틴 개그를 치고 싶어도 이건 아니지. 후로 잡놈의. 본론으로 돌아와 1편에서도 액션이 적다는 비판과 함께 지나치게 아이언맨화 시킨다는 이야기도 나왔고 미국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예고편부터 이런 얘기가 나와서 황석희 번역가가 진짜 활약은 슈트를 안 입은 상태에서 한다는 코멘트까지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도 아이언맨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찌나 좋아하는지 행사도 이러고 다녔어요. 그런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연기한 토니 스타크가 좋은 거지 우와 기계 나온다 쩔어 이게 아니라니까요. 그렇다 쳐도 이거 다시 못하잖아요.
이 슈트업이 생명인데 스파이더맨한테 이걸 또 시킬 거예요? 아니잖아요. 선글라스 씌우고 홀로그램에 AC/DC, 레드 제플린 아니고 AC/DC 음악 깔아서 뭐해요? 그래봐야 하늘다람쥐 코스프레인데 명예의 전당에 오른 캐릭터는 쉬게 해주고 스파이디는 스파이디로 키우자 이 말입니다. 아니, 듣보잡 캐릭터도 아니고 스파이더맨한테 왜 이래요 진짜. 이러라고 아이언맨 은퇴시킨 거 아니잖아요. 토니는 죽었어. 더는 없어. 하지만 내 등에, 이 가슴에 하나가 되어 계속 살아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토니는 죽었어. 이젠 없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토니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다 해피는 나와서 갑자기 메이 이모랑 사랑. 사랑? 아니, 모성애를 가진 여성도 섹시할 수 있다는 그 캐릭터 컨셉은 알겠는데 왜 그 상대가 해피? 정 그렇게 2대 아이언맨을 키우고 싶으면 제가 배우 한 분 추천해드리죠. 요즘 코드에 맞게 흑인 배우입니다. 그의 데뷔작인 트로픽 썬더에서 본인 이름 그대로 출연한 커크 라자러스란 배우인데 그 이후에 커리어가 끊겨버렸어요. 저는 이 배우가 헐리우드 역사상 가장 과소평가되었다고 생각합니다.
Who? I don't know. Who are you? Me? I know who I am. I'm a dude playing a dude disguised as another dude. What?
연기력도 아주 뛰어난 데다 로다주랑 이미지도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저 초롱초롱한 눈망울, 뚜렷한 콧대, 와, 골격까지 빼다 박았네 그냥. 어? 이 배우를 2대 아이언맨으로 캐스팅한다면 인종 간의 벽을 허물고 대통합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듯합니다. 안 닮은 사람 비슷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비슷한 사람 캐스팅하자고요. 앞서 언급했듯이 빌런의 소재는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선 좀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정체를 들키는 것에 민감해하던 피터와 미스테리오가 가면만 벗고 코스튬은 그대로 입고 술집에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부터 굉장히 위화감이 심했는데, 그 다음 친구들을 하나하나 호명하며 이어지는 긴 설명씬은 더 장관이었죠. 앞서 얘기했듯이 영웅의 그늘에서 태어난 피해자 컨셉은 이미 지모, 벌처가 훌륭히 소화한 바 있고, 지식인까지 확장하면 위플래시, 킬리언도 같은 범주에 속하게 됩니다. 환상이라는 기술만 덧입혔을 뿐이지 미스테리오는 특별히 MCU에서 새롭게 도전한 빌런 스타일은 아니란 거죠. 항상 말하지만 신선하지가 않으면 완성도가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그 완성도 면에서 개인적으론 세 가지 포인트가 아쉬웠습니다.
첫째, team-up의 의미가 없었다. 굳이 특색을 찾자면 쿠엔틴 벡 혼자서 빌런인 게 아니라 team-up을 한 구조라는 것인데 이 팀 미스테리오는 사실 팀이란 느낌이 크게 들진 않습니다. 분량 배분의 문제도 감안해야겠지만 이들은 능력은 있는데 더 뛰어난 존재에 가려져 무시와 괄시를 받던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그런데 쿠엔틴 벡을 제외하곤 존재감이 공기에 가까운 데다 벡이 동료들을 대하는 모습도 굉장히 강압적입니다. 물론 대연자 지로버 선생님의 인간이 5명이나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 는 말처럼 권력을 쥐게 되자 벡이 타락한 걸 수도 있죠. 그럼 타락하게 된 벡과 동료의 실랑이가 등장했어야 하는데 이런 묘사는 전혀 없습니다. 벡에게 드론으로 위협당하며 이를 강제당했던 윌리엄은 벡이 사망했음에도 그의 유지를 아주 충실히 받들어 스파이더맨에게 누명을 씌웁니다. 갑질에 당해서 분노해서 모인 친구들이 이렇게 착해도 되는 건가요? 둘째, 제2의 아이언맨을 꿈꾸는 캐릭터성. 미스테리오는 어벤져스 영웅을 집대성한 캐릭터입니다. 엔딩 크레딧에 토르의 의상에 동그라미가 쳐진 데서 알 수 있듯이 그의 망토는 토르에서 따온 것이고 초록색의 능력은 닥터 스트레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다른 시대에서 활동하게 된 군인이란 설정과 희생도 마다하지 않는 정신은 캡틴 아메리카의 것이고 하이테크에 능한 모습은 아이언맨을 떠올리게 하죠. 사실상 파프롬홈의 메인 플롯이 차세대 아이언맨인 이상 이런 기믹을 활용해 더 대립각을 세웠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1편의 벌처의 경우 빌런임에도 그런 그가 악행을 해야 하는 이유는 충분히 공감할 수 있었고 그럼에도 악행이기 때문에 그를 막아서야 하는 피터의 입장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미스테리오는 분립 후 아이언맨과 캡틴을 잃으며 민심이 흉흉해진 세계에 모두가 원하는 이상적인 영웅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아이언맨 주니어 스토리를 싫어하는 것과는 별개로 그렇게 밀기로 작정했다면 미스테리오가 어느 부분에서 차세대 아이언맨이 될 수 없고 피터는 어느 부분에서 가능한지가 조금 더 세심히 그려졌어야 한다고 봅니다. 미스테리오는 분립 후 아이언맨과 캡틴을 잃으며 민심이 흉흉해진 세계에 모두가 원하는 이상적인 영웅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아이언맨 주니어 스토리를 싫어하는 것과는 별개로 그렇게 밀기로 작정했다면 미스테리오가 어느 부분에서 차세대 아이언맨이 될 수 없고 피터는 어느 부분에서 가능한지가 조금 더 세심히 그려졌어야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미스테리오는 자세히 살펴보면 감탄이 나오는 설정을 가지고 있지만 영화 내에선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그냥 찌질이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누가 봐도 쓰레기인데다 후반부에는 아예 CG용 쫄쫄이까지 입고 다니며 이렇게 초라할 수가 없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초라함이 쿠키를 위한 복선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 때문에 본편의 완성도가 떨어져서야 본말전도죠.
환상을 이용해 피터를 농락하는 장면만 보면 멋졌지만 사실 피터 찌리릿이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과정이나 메시지가 잘 다뤄졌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문자 그대로 기차에 치이고 해피를 불러서 아이언맨 얘기 조금 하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니까 극복! 하고 너무 쉽게 발려버립니다. 그 전에는 아예 속수무책으로 당했던 것을 생각하면 최종전은 환상보단 대드론전에 가까운 모습으로 진행된 감이 있고요. 피터가 당하는 장면이야 처음에 메이 숙모가 바나나를 던지는 씬으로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라는 복선은 깔아뒀다고 해도 극복하는 장면은 그 전의 모습과 극렬히 대비되는 것에 비해 각성 이벤트가 너무 간소했어요. 이 최종전이 조금만 강렬했어도 벌처 이상의 그림이 나올 수 있었다고 보는데 스파이더맨 vs 미스테리오의 구도는 용두사미로 끝났다고 봅니다. 이번 영화가 가장 거슬렸던 부분이 바로 이 이디스입니다. 사실 이 정도면 고인 능욕, 부관참시, 무덤에 침을 뱉는 수준이거든요. 자, 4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브루스 배너와 토니 스타크 두 친구가 살고 있었어요. 이 친구들은 밥도 먹어야 하고 잠도 자야 하는 연비 나쁜 휴먼 히어로들을 믿을 수 없었답니다. 때마침 적이 건 환각으로 치타우리 군대가 침공하는 모습을 본 토니는 근심 걱정에 쌓이게 되는데 우휴! 운 좋게도 치타우리 셉터를 주어서 울트론 프로그램을 만들기로 합니다. 그렇게 태어난 울트론은 인간의 끔찍한 본성을 확인하고 세상을 멸망시키려 하죠. 이 영화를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Only when I've created a murder bot.
We didn't. We weren't even close. Were we close to an interface?
선의를 가지고 만든 무기체계가 오염된 인공지능에 의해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 인공지능의 오염은 실수가 아니라 의도된 함정이었단 거죠. 이 사건 전에 토니 이 친구가 무슨 일을 했느냐? 연구실에 틀어박혀서 미친 듯이 슈트만 만들다 미친 짓이란 걸 깨닫고 다 터트려요. 그러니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 짓을 했다가 이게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고 성장하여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난 그 토니 스타크가 또, 또, 또! 아무런 안전장치도 없이 민간인 불법 사찰을 하고 그냥 죽이란 명령만 하면 애들도 서슴없이 쏴제끼는 살인군대를 만들었다고요.
도대체 누구 생각이에요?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거냐고요?
심지어 이 영화에서는 잘못된 사용자가 썼을 때 문제가 된다는 말만 나오지 이디스 자체에 대해선 비판적이지 않습니다. 개인정보 열람은 고사하고 고작 음파로 주변 물체 탐지에 그쳤던 소나 시스템을 다크나이트에선 어떻게 다뤘죠?
This is wrong.
I've got to find this man, Lucius.
At what cost?
암호화돼서 오로지 한 사람만 다룰 수 있었고 단 한 번 사용 후 폐기했습니다. 이 대사와 함께 말이죠.
Sometimes people deserve to have their faith rewarded.
하, 배신, 당신이 그립습니다. 그나마 다크나이트 때는 공상이기라도 했지. 미국에서 불법 민간인 사찰을 일삼은 프리즘 폭로 사건이 터져 오바마가 쌍욕을 먹은 게 불과 2013년입니다. 이딴 걸 만들어서 아무에게나 넘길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토니 스타크란 캐릭터를 능욕하는 행위고 하이틴 히어로라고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아득히 넘어섭니다. 이렇게 캐릭터성을 뒤흔드는 무기가 복선도 없이 얼렁뚱땅 나왔는데 작명으로 드립이나 치고 있는 상황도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 각본 쓴 사람은 헤헤헤 이 정도면 토니스러운 작명이지 뿌듯 이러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마티즈 드립을 히어로가 하고 있는 격입니다. 이건 히어로가 아니에요. 빌런이죠. 피터 파커가 아니라 스티브 로저스여도 이걸 쓰는 순간 블루스컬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엄청난 무기를 넘겨주는 속도마저 너무 빨랐어요. 좀 더 피터가 나는 왜 안 된다고 느끼고 쿠엔틴은 된다고 느끼는지 관객이 정서적으로 공감할 시간을 줬어야 합니다. 2시간 9분이면 러닝타임이 촉박한 영화도 아니에요. 단지 개그씬과 다양한 곁가지를 소화하느라 가장 중요한 이 이야기에 투자할 시간이 부족해진 거죠. 솔직히 마지막엔 폐기할 줄 알았어요. 그래야 맞는 거고. 근데 그냥 회수만 하더라고요. 쓰는 사람이 문제지 이디스 자체엔 문제가 없다 이런 뉘앙스인데 미스테리오가 그냥 커피라면 이 엔딩은 TOP였습니다. 인기를 위해 아이언맨을 끌어오는 것도 마음에 안 들지만 이건 정말 최악의 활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파프롬홈은 판권이라는 워낙 복잡한 문제로 얽혀있는 영화라 덮어놓고 마블을 까기도 애매한 작품입니다. 영화의 제작만 마블이 한다 뿐이지 최종 결정권은 소니에 있거든요. 그리고 파프롬홈의 매출이 10억 달러를 넘지 못하면 제작권까지 다시 회수한다는 루머도 있는 영화라 이런 관점으로만 보면 대중성을 위해서 영화가 엄청나게 가벼워진 것도 아이언맨을 과도하게 엮는 것도 쿠키로 다음 영화 제작권을 이어가려는 모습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 마블 내적으로도 엔드게임 이후에 다음 phase에서 인기를 이어갈 방법을 고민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이걸 작품 사랑의 장인 정신으로만 볼 수도 없는 게 영화 외의 스파이더맨 부가상품 판매 수익은 모두 마블이 갖고 지속적인 부가상품의 수익 규모는 영화 수익을 상회하기 때문에 마블이 오로지 MCU의 스파이더맨을 참전시키기 위해 상업적 이득 없이 무료 봉사하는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 소비자에게 생산자의 사정을 이해해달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럼 이런 문제들을 플러스 마이너스로 퉁치고 작품 내적인 부분만 보자면 너무 끈적한 아이언맨과의 결합과 그만큼 약해진 스파이더맨의 서사, 그렇다고 11호처럼 작정하고 제대로 뭔가 보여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블립, 아이언맨, 미스테리오, MJ, 브래드와의 삼각구도 수학여행, 해피와 메이의 러브라인까지 subplot이 많고 비중도 상당해서 중요한 떡밥이었던 blip은 브래드 데이비스라는 연적을 만드는 데 그치고 작중에서 제대로 다뤄지지도 않습니다. 플래시 톰슨은 여전히 공기 수준의 조연에 불과하고 피터의 내적 성장이나 미스테리오의 퇴장도 급하게 진행되는 감이 있습니다. 뜬금없이 등장한 이디스는 울트론 사태를 겪은 토니가 학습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기도 하고요. 이런 가운데 해피가 방패를 던지는 씬 같은 단발성 개그가 난립하니 이 영화 전체의 인상이 레드커플 같습니다. 보면서 풋풋하고 재밌긴 했지만 영화가 끝나고 나니 특별히 남는 건 없습니다. 쿠키 때문에 기대가 될 뿐 영화의 완성도가 좋아서 열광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소위 편법이라고 부르죠. 좋은 액션과 좋은 코미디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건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라면 대부분 가지고 있는 장점이에요. 액션과 코미디만 보자면 파워레인저로 전락한 샤잠도 평타는 칩니다. 마블 영화가 큰 호응을 받고 있는 건 어른도 재밌게 볼 만한 퀄리티 있는 각본의 힘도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걸 잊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하이틴 영화라 유치하고 설겁다기엔 대부분이 전체 관람가인 픽사의 작품들은 어른도 볼만하거든요. 쫄쫄이 파티인 MCU의 작품들도 지금까진 그래왔고요. 양대 주축을 맡아야 할 캡틴 마블이 휘청이고 있는 마당에 스파이더맨이라도 자리를 잡아야 성공적인 세대 교체를 이뤄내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매일이 평안하시길 마치며 튜나였습니다.